여러분, 요즘 더위가 약간 주춤하면서 해가 조금 늦게 뜨고 있어요. 그래서 해가 얼른 뜨기 전에 잠깐 1시간 정도 걷기 운동을 하러 가려고 하거든요. 금방 운동하고 오겠습니다. 아침에 공복 상태로 걸으면 몸에 굉장히 좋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 집 주변에 큰 공원이 하나 있는데 한 다 걸으면 4km 정도 돼서 1시간 정도가 걸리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렵더라도 매일매일 걸어주려고 하는 편이에요. 네, 공원이 잠시만요. 되게 크죠? 그래서 한 바퀴 정도 걸으면 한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오늘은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상추가 조금 시들시들해져 가는 것 같기도 해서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재료랑 닭가슴살까지 소스 없이 이렇게 한번 오늘은 만들어 볼 거예요. 계란은 스크럼블처럼 그냥 막 볶았는데 소스가 없는 대신 마요네즈를 아주 조금 뿌려봤어요. 랩을 깔아주고, 랩은 글래드랩이라고 밀봉이나 밀폐력이 좀 좋은 랩인데 샌드위치 쌀 때 되게 좋더라고요. 소스 같은 것도 안 새고 조금 다른 것보다도 끈끈해서 일반 랩보다는 샌드위치 쌀 때는 요 글래드랩을 잘 이용을 하고 있어요. 통밀빵 올리고 상추를 좀 올려볼게요. 아삭아삭한 걸 굉장히 좋아해서 상추는 2개. 그리고 아까 만들어줬던 요 계란을 부어볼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양파. 양파는 조금 얇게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너무 두꺼우면은 양파 맛이 너무 강하게 나서, 그래서 저는 최대한 좀 얇게 해서 슬라이스해서 올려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닭가슴살. 닭가슴살은 너무 두꺼워서 썰어놨는데 한 번 더 썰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치즈. 응? 소스 없이 먹을 거라서 이 치즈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덮어줄게요. 매직랩으로 사용을 할 때는 두 번 감싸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끈끈한 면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여기가 지금 끈끈한 면이에요. 다음 두 번째 랩은 끈끈한 면이 안쪽, 이쪽에 있어요, 지금. 그래서 서로 붙게. 한번 잘라볼게요. 그럴싸한데요? <laughs> 친구랑 약속이 있는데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 아점을 제가 한번 먹고 가려고 준비를 해봤어요. 그렇다고 해서 막 대단하게 뭘 막 준비한 건 아니고 냉장고에 다 있는 것들로만 만들어 봤거든요. 짜란. 진짜 고구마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고구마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진짜 매일 한 이 주먹만한 크기가 한 150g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매일매일 먹는 편이라서 저희 집에는 이 찐 고구마가 늘 있어요. 다이어트 하면은 닭가슴살, 계란, 고구마 이렇게들 많이들 떠올리시잖아요. 그래서 다이어트에도 좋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쪄서 먹을 수도 있고, 고구마 말랭이를 해 먹을 수도 있고, 저번에처럼 고구마 빵을 만들어 먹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고구마 과자 스틱, 고구마 스틱도 만들어 먹을 수 있고, 저는 약간 단호박죽처럼 고구마 죽을 해 먹기도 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영상을 찍어볼게요. 삶은 계란은 삶은 계란 자체로를 먹는 걸 좀 선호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그냥 그 하얀색 흰자가 그냥 <laughs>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없을무, 무맛이에요. 아이고. 근데 또 이제 다이어트 하면서 계란을 놓칠 수가 없잖아요. 단백질을 놓칠 수가 없기 때문에 간장에 좀 졸였어요. 그래서 양념이 좀 첨가가 돼야 그나마 제 입맛에 좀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라도 조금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 입맛에 바꿔서, 제 입맛에 맞춰서 바꿔서 먹는 편이에요. 많은 다양한 식단으로 조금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마저 먹고 얼른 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재밌게 놀고 오겠습니다. 안녕! 이제 아까 씻었던 어린잎을 조금 깔아줘 볼게요. 그리고 고구마는 미리 좀 으깨놨어요. 얘를 동그랗게 고구마를 덜어서, 의지의 한국인이죠. 덜어서 한번 덜어줄 필요가 없었네. Shake it 해볼게요. Good. Good. 그래서 이거를 얹어볼까요? 따란. 그래서 한번 눌러줄게요. 고정이 돼야 되니까. 풀을 조금 더 너무 많은가? 좀 풍성해 보이는 게 예쁘겠죠? 여기다가 베리를 하나씩 얹어줄게요. 자, 이렇게 발사믹을 한번 뿌려볼게요. 되게 예쁜데요? 뭔가 약간 되게 빙수? 산? 같지 않나요? Good. Good. 그럼 저는 사진 하나 남기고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 베리 종류가 들어가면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좀 상큼하고 시고 Good.
근데 샐러드가 저 원래 풀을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되게 맛있네요, 이건. 마트에서 그 한 팩에 1,000원씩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샐러드 막 풀 이런 걸 안 좋아해서 1,000원짜리를 조그만한 걸 사도 <laughs> 세 번에 나눠 먹어요. 네, 이게 지금 3분의 1 분량이에요. 만드는 거 촬영하고서는 남는 거를 그냥 우선 다 올려놨거든요. 근데 괜찮은데요? 다음에 만들게 되면 이 베리를 좀 어떻게 해야 되죠? 얍! 초점이 맞나요? 베리를 좀 더 많이 넣어야겠어요. 그럼 저는 먹으면서 편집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